자, 제가 FaceTime 하는 것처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드릴게요. 미담에서 일하다가 자주 오시는 가족 손님이 있는데 그 손님이 자기 애기 nanny를 구하고 있는데 저보고 해볼 생각 없냐고 진지하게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제 번호를 드리고 문자를 좀 주고 갔다가 오늘 면접처럼 그 집에 갔다 와봤어요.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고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닌데 왜냐면 저는 경력도 없으니까. 근데 너무 좋게 봐주셔서 그 일을 한번 해보려고요. 지금은 아침 면접 갔다가 집에서 영상 편집하다가 효용이 끝날 시간 맞춰서 마트 가려고 장바구니 가지고 나왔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안녕. 삼 불짜리 다이소에서 산 거 다 썼습니다. 여기 찢어져가지고 룰루레몬에서 하나 새로 샀습니다. 한 이십 분 정도 waiting 끝에 저희가 드디어 잡았습니다.
I love this shio ramen. So simple, but I like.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아, 로아.
왜?
진짜로 awkward.
왜 이렇게 키가 적어 보여?
처음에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주고 오십 퍼센트 주고 이렇게 하니까.
맞아, 맞아.
저 이따 갈 때 이거 사진 찍고 가야 돼요.
오, 미담 thinker. <laughs> 오늘 출근할 때 우버 탄다고 십육 불을 썼으니까 집에 갈 때는 꾸역꾸역 버스를 탑니다.
잘 다녀오세요, 서방님.
음.
귀여워, 얼굴 귀여운 거 찍을게. 잘 가.
갈게.
어. 존나 헛걸음. 헛걸음하고 집에 가는 중. 이거 한다고 잠도 못 자는데. 잘할 수 있겠어?
어, 잘 모르겠어.
아, 뭐야?
<laughs> 자, 면접 아웃핏. 음.
갈게.
잘 갔다 와. 빨리 와. 웃으면서 일하세요, 선생님. 완뚝했습니다. 미소도.
또르르.
뭐가 이렇게 또르륵 또르륵 하세요?
몰라, 저기서 자꾸 떨어져.
빌라봉 씨? 잘 가세요.
응. 오케이.
바이.
최고와 이프.
Click the image to enlarge. Great, but we have to open the door.
I guess that's the first part of the first date.
For preschool age children? Or is, are you working school age?
Before school. Uh,
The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진짜 떨어지면 어떡하지? 아, 진짜야. 나 합격 못하면 어떡하지?
Would you say hello to someone? Turn around or beside you, in front of you.
Hello.
Say hello.
그러면 이제 전문가한테 맡겨라.
아니 존나게 짜증나. 카메라 들고 일부러 존나 째는 거.
다시 말해봐. 나한테 바보라고 했냐?
아니 아니 방금 배우고 온 사람이 그렇게 하면 어떡해. 이거를 빼고 사람이
나는 이거 이거 마스크 쓰고 했어. 마스크 쓰고. 이거 마스크 쓰게 하는 걸로 했어.
그리고 이게 머리가 음, 음, 음,
조용히 해. 마스크. <laughs> 조용히 하고 잠이나 자.
음, 음.
어?
니 이렇게 하면 안 돼. 남편이 간호사인데 이렇게 내가 조언을
아니, 죄도 안 지었는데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 경찰서는. 너무 무서웠어요. 아, 너무 쫄았어. Trial을 마치고 온 저 디키즈.
야, 남편한테 저 디키즈가 뭐니?
피자를 사오셨다. 내가 좋아하는 하와이안 피자. 파인애플 들어간 거 안 좋아하는 사람 나가요. 음, 음 잘생기셨어.
갈게. 응, 잘 가.
잘 가. 이따 밤에 봐.
안녕.
출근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현수 오빠가 차를 태워주셔서 아주 일찍 편하게 집에 도착했다.
응?
없을 것 같아가지고.
없었어?
많이 없어. 아, 엄청 한 반은 비어있던데.
어.
어, 최근에 만났어.
되게 좀 순수하게 만나지 않았어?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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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야, 제이야. 야, 이게 뭐야?
귀여워, 형아. 봐봐. 나가보고, 웃어보고, 웃어보고, 브이도 해보고.
응? 머리 어떻게
나 이거 너무 야해. <laughs> 너무 야해요.
나 이거 벗은 거 같아.
하나, 둘, 셋. 효영이가 중고로 자전거를 사왔다.
벗을 때 그런 느낌. 처음에 뭔지 알지?
어.
아, 존나 일하러 가야 되는데.
왜 죽겠어?
어. 땀이 너무 나 지금.
근데 빌라봉 저 옷이 그 바이크 렌탈샵 직원 옷 같아, 롱아. <laughs> 잘 가. 화이팅! 신디, 신디 이거 맞아? 신디.
마문에 마실도 있네.
몰라. 몰라.
오, 오백 안 됐네.
그래. 다 나를 본받으라고. 어?
아니 뭐가 약세는
뭐요?
아니 내가 내가 왜 약세는?
스시.
그래서 이거 얼마 얼마였어?
언제 오실까 우리 남편은.
왜?
지갑 털이범. 성격이 너무 급하시다. 뭐 찍어? 영상 찍어. 사진 찍어주세요. 저희는 지금 로이드에 왔습니다. 여권이 만료가 돼가고 있어서 여권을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예쁜 사진을 찍고 싶었어요. 못생긴 얼굴이 담긴 사진으로 십 년 동안 쓰고 싶지 않았어요. 이미 저는 지금 십 년 동안 못생긴 얼굴이 담긴 그 여권을 썼기 때문에 저는 지금 예쁘게 찍으려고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려서 로이드까지 왔습니다. 이런 저를 이해해주고 남편이 아침 일찍부터 준비해서 따라와줬어요. 예쁘게 찍고 오겠습니다.
뭐
어디지?
기억이 나네?
코코 아니야?
그다음에 눈썹이 보이게끔. 좋아요. 잘하시네요. 네, 그렇게요. 조금 하면 잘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응.
잘 모르겠다. 뼈 해장국.
와.
이게 한국 아니야 여기?
김밥 천국 웨이팅은 처음인데?
아, 바디뱅. 코인 노래방에 왔어요. 한국의 이불 이천 원.
이천 원. 이거 작아서 그런 건가?
미안한데 형아가 애기들 건데?
이거?
<laughs> 자전거 탈라고?
응.
<laughs> 이걸로 할까?
그치?
어, 내가 원하는 그 똑같은 거는 없고. 집에서 잠깐 쉬다가 이제 출근하러 갑니다. 어, 나 얼굴 왜 이러고 있어요? 난 이렇게 얼굴 있는데 왜 말 안 해줬어?
또 여기 속삭해. 한 이십칠 분으로 와서.
너가 맞춰. 비 올라나?
나 머리
하나, 둘, 하나, 둘, 셋.
다들 안 올라오는 거야?
응? 뭐야?
윈도우, 쇼윈도우 보고 그런
도저히 밥하기가 귀찮아가지고 오사카 가서 뭐 포장해 올게요. 뿌이.